<laughs> 두둥. 어머, 예뻐라, 안녕.
아이고, 닥스훈트 친구네.
어, 몇 살이야, 시바 친구는?
시돌이는 세 살이에요.
어머, 우리 뿌라리는 네 살인데 동생이네, 반가워.
뿌라리 형 반가워. 나는 시돌이라고 해.
어머, 어머, 뿌라리는 이름만 그렇지 여자예요.
어, 뿌라리 누나구나. 뿌라리 누나, 엄마랑 산책도 하고 좋겠네.
음, 자꾸 살이 쪄서 의사 선생님이 운동하랬어요.
아이고, 그렇구나. 건강해야지. 뿌라리 누나 건강해요. 하자, 시돌아.
야, 억지로 그만 웃어도 된다. 아, 나 저 쌉소리 언제까지 들어야 되냐. 씨, 산책이나 좀 하. 아씨. 됐고, 바로 넘버 쓰리 작전 들어가자. 그러면 돼. 아, 그래. 반가웠고 다시 보지 말자. 아. 어머, 어머, 어머. 우리 뿌라리가 시돌이 냄새가 너무너무 궁금하다네. 아, 엉덩이 인사하네.
아이고, 우리 시돌이 목욕 안 했는데. 부끄럽다, 친구한테. 어떡.
고생했고 잘 가라. 건강하고.